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방영되는 드라마 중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드라마가 있거든요. 바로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시즌1도 매우 재밌게 봤는데 시즌2 역시 되게 재밌더라고요. 돌이켜보면 저는 북한에 있을 때부터 한국의 의학 드라마를 매우 좋아했었습니다. 한국의 의학 드라마를 보게 되면 다 죽어가던 그런 사람을 살려놓기도 하고 발전된 의학 기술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가 되고 감동적인 장면도 많고 성취감도 얻을 수 있는 정말 훌륭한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도 아플 때마다 병원에 가게 되면 북한에서 봤던 의학 드라마가 생각이 나면서 병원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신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 와서 병원에 가보고 놀랐던 점과 북한의 평양에서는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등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한국에서 병원에 가보고 놀랐던 점은 재사용하지 않는 주사바늘입니다. 네, 북한에서는 주사바늘을 재사용해서 쓰곤 합니다. 제가 북한에서 살 때 좀 골골 앓은 적이 많았어서 병원 신세를 적지 않게 졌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자주 다녔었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보면 꼭 소독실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소독실에서는 주사바늘을 많이 소독을 합니다. 한번 사용한 주사바늘을 소독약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소독을 해서 다시 사용을 하는 거죠. 북한에 있을 때는 주사바늘을 재사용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반대의 경우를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한국에 와서 보니까 주사바늘을 재사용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런 새 주사바늘을 환자가 보는 데서 딱 뜯어서 사용을 하고 바로 수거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역시 한국은 발전된 곳이고 모든 것이 다 풍족하니까 주사바늘마저도 재사용하지 않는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 주사바늘을 아무리 소독을 잘 한다고 해도 미세한 세균, 병균이 남아있을 수 있고 그게 또 다른 사람한테 전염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위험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북한에서는 아직도 주사바늘을 이렇게 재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와서 링거를 달면서도 매우 놀랐던 점인데 일단 주사바늘을 꽂고 그 다음에 안에 그 쇠로 된 주사바늘을 다시 뽑더라고요. 뽑으니까 플라스틱으로 된 그런 바늘만 남는 거예요. 그 혈관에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북한에서는 새로 된 그런 바늘을 그대로 꽂고 2시간 넘게 그 쇠바늘을 꽂은 채로 링거를 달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대로 팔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 새로 된 바늘이 유동성이 좀 없다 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혈관 밖을 나가버리거든요. 그래서 피가 역류해서 링거액을 들어가야 되는데 피가 다시 거꾸로 나와가지고 막 뻘겋게 되고, 그러면 간호사가 와서 다시 뽑고 다시 놓고 막 이런 작업을 했었거든요. 그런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한국에 와서 링거를 맞을 때 보니까 딱 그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그런 바늘이 꽂혀 있고 그 테이프로 얼마나 잘 붙여주는지 이렇게 움직여도 크게 바늘이 혈관을 빗나가지가 않는 거예요. 링거 주사바늘마저도 저한테는 매우 신기했었어요. 링고 달 때마저도 이 주사바늘 다 재사용되는 주사바늘이고요. 주사바늘을 계속 재사용하다 보면은 좀 무뎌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프지 않게 따끔할 정도로 찔리던 그런 바늘이 계속 재사용하다 보면은 무뎌져서 굉장히 아픕니다. 찌르는데. 재사용을 몇 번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피부에 딱 찌를 때 느껴질 정도예요. 아, 이거 재사용한 거구나. 무뎌졌구나, 바늘이. 그리고 정말 제가 신기했던 거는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혈관이 잘 티가 안 나요. 그래서 혈관에서 피를 뽑아서 검사해야 된다거나 뭐 링거를 맞을 때마다 북한에서 정말 고생했어요. 간호사들이 제 혈관을 단번에 못 찾는 거예요. 한 서너 번 해가지고 막 혈관이 막 다 터지고 막 그랬던 적도 있는데, 한국에 와서 처음에 국정원에서 다 신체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제가 혈관이 잘 안 보여서 아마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웬걸 단방에 실수 한 번 없이 딱 찌르고 바로 피를 딱 뽑고 나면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의학이 발전된 건지 뭐 다른 비법이 있는 건지 참 그것도 신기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탈북민 분들이 하셨을 건데 한국에 와서 병원에 다닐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참 쉽게 병을 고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병들이 여기서는 그렇게 죽을 병이 아니다? 북한에서는 간암, 결핵, 간경화, 뇌혈전, 뇌출혈 뭐 등 이렇게 좀 고치기 힘든 병들이 있었어요. 간암 같은 경우에도 거의 100% 죽는다고 봐야 하고 북한에서는. 그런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간 이식도 가능하고 결핵 같은 경우도 약물 치료하면은 100% 완치가 가능하고 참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유엔에서 결핵약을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도츠 치료법이라고 해서 유엔에서 보내준 약으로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약을 이틀에 한 번씩 그렇게 먹는 사람들을 봤는데 그 약을 먹었을 때 좀 굉장히 메스껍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근데 확실한 건 그 약을 먹으면 고쳐진다, 결핵이. 그 유엔에서 보내준 그 약 덕분에 결핵을 고친 사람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북한에서는 큰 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수술 기법도 아직 없거니와 약도 제대로 개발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이쯤에서 두 번째 키워드를 말씀드리겠는데요. 두 번째는 제가 한국에 와서 약과 관련해서 놀랐던 내용입니다. 약국이 그렇게 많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약국에 가서 제가 어떠한 약을 사겠다, 제 의지만으로 안 되는 약들이 꽤 있더라고요. 단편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신장이 좀 안 좋아서 많이 붓고 소변 볼 때도 많이 힘들고 그래서 약국에 가서 그냥 이뇨제를 파는지 살 수 있는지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뇨제는 꼭 처방을 받아야 된다, 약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뇨제마저도 여기 한국에서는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구나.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이뇨제 이런 걸 쉽게 샀었거든요. 그리고 뭐 수면제 같은 경우는 더 철저하잖아요. 북한에서는 약국은 거의 없습니다. 뭐 평양에 최근에 약국이 여러 곳 생겨나긴 하지만 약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그냥 형식상 보여주는 약국이고, 북한에서 약을 사려면 어디를 가야 하냐면요. 평양 같은 경우에는 약 파는 집이 있었어요. 거의 뭐 두세 개 아파트 정도에 한 집씩 있었어요. 그러니까 걸어서 한 2, 3분 되는 거리에는 약 파는 집이 있었던 거죠. 그 약 파는 집의 주인 같은 경우에는 약과 관련된 공부를 하고 병원에서 일을 하다가 그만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그분들이 약을 수입을 하는 거죠. 중국을 통해서 수입을 하기도 하고 어디서 약을 받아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구체적으로 아무튼 집에 가보게 되면 약이 어마어마해요. 제가 자주 가던 약 파는 집은 방이 두 개였는데 방 하나는 약으로 꽉 채워질 정도였어요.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약을 달라고 하면 그냥 다 주는 거죠. 이뇨제도 주고 뭐 수면제도 주고 굳이 그렇게 처방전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 집에는. 감기 엄청 심하게 걸려서 아프다 그랬을 때 1차적으로 가는 곳이 바로 그 약 파는 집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병원에 가야 한다, 이거는 진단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는 거고, 약을 살 때에는 무조건 약 파는 집에 가야 했어요. 그 집에 가서 그 주인한테 증상이 이러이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약을 골라서 주세요. 그러면 그 약을 먹으면 낫거든요. 그분들이 의사인 거예요. 그냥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 북한에서는. 뭐 감기약도 있고 비타민, 설사약, 기본적인 약들을 다 그 집을 통해서 그렇게 얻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럽에 나갈 때도 변비약, 설사약, 물갈이약, 뭐 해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약 파는 집에서 다 이렇게 구입을 해서 약을 진짜 한 짐 갖고 나갔어요. 자본주의에 가면은 약값이 굉장히 비싸고 병원비가 엄청 비싸다. 그래서 엄두도 못 낸다. 증상에 따라서 혼자서 약을 처방해서 먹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약을 한 짐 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주사를 놔주는 집도 있어요. 간호사를 하다가 그만둔 사람도 있고 간호사로 계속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에 간혹 있거든요. 내가 만약 주사를 맞아야 된다, 페니실린, 뭐 항생제 주사 이런 엉덩이에 맞는 그런 주사도 있지만 혈관에 맞아야 하는 그런 주사도 있잖아요. 링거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주사를 놔주는 분들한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돈을 좀 더 주고 그분들이 집에서 그렇게 주사를 놔주곤 했었어요. 이게 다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땐 불법 시술이잖아요. 근데 뭐 북한에서는 국가 시스템이 잘 안 돌아가니까 이렇게 개인들이 자체로 알아서 살아나가야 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한국 병원에 다녀보고 놀랐던 점 마지막은요, 염증 치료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북한에서도 염증에 좀 여러 번 걸려보긴 했는데 그때마다 치료는 되게 일관적이었어요. 어렸을 때는 방학 동안에 수영장에 자주 다니거든요. 근데 수영장 물이 좀 깨끗이 않은 그런 물에서 수영하다 보면 귀에 염증이 생겨서 막 고름이 차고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런 경우에 이비인후과에 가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보고 염증이 좀 심각하다, 바로 째요. 바로 째서 고름을 쭉 짜고 약 같은 거 한번 발라주고 처방을 해주는 게 페니실린이랑 마이싱. 북한에서는 빼니라고 했는데 마이싱 거기서 미찡이라고 했는데 빼니미찡 이렇게 맞는다. 빼니미찡 뭐 얼마 동안 맞아야 된다. 일주일 동안 이렇게. 그냥 그게 다예요. 처방해주는 게. 제가 편도가 되게 어렸을 때 많이 아팠었는데 편도염에 걸려서 병원에 가게 되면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리고 편도가 부었는지 보고 육안으로 그냥 딱 봤을 때 뭐 노랗고 뻘겋고 부었다 그러면 바로 거기서 페니실린 또 이렇게 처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넘게 길게 갈 때는 한 보름 동안 페니실린 주사를 계속 맞았었어요. 하루에 3번을 맞는데 아침에 가서 맞고 점심에 맞고 저녁에 맞고. 어디 가서 맞냐면 진료소에 가서 맞아요. 진료소가 우리로 말하면 보건소가 되겠죠? 그래서 진료소가 저희 집에서 한 5분 안팎의 거리였어요. 거기 가면 그 당직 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주사를 계속 놔줘요. 근데 진짜 평양 사람들이 늘 얘기하는 게 진료소에서 놔주는 주사는 물총 주사다. 정말 물총처럼 이렇게 쭉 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페니실린이랑 마이싱 이게 그렇게 쭉 쏴버리면 뭉쳐가지고 풀리지가 않아요. 천천히 이렇게 넣고 많이 비벼서 잘 풀어줘야 되는데 쭉 쏴버리고 그냥 가요 이러니까 그렇게 맞고 나와서 바로 또 집에 오잖아요. 앉아서 막 그 주사자리 비빌 데도 없고 3, 4일만 그렇게 맞아도 엉덩이에 알이 이만한 게 배겨요. 그래서 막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막 다리를 절면서 걸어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염증 치료는 무조건 페니실린 그리고 마이싱 주사 치료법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평양을 떠날 때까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한국에 와서 편도염이나 뭐 이런 걸 많이 찾아봤어요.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되게 세심하게 치료를 많이 하더라고요. 되도록이면 주사를 좁게 맞고 약으로 치료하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될 때 마지막에 주사 좀 놔보고 이렇게 치료하더라고요. 감기라던가 이렇게 걸렸을 때도 한 1초 주사를 놔줬던 것 같아요. 이거 한 대로 되나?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아픈 경우에는 링고 한번 맞으니까 바로 이렇게 열이 내리고 뭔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나한테 맞춤 치료를 해준다. 북한에 있을 때는 감기다 하면은 그냥 A 형태의 치료밖에 없는 거예요. 네, 1부터 100까지의 모든 사람들한테 A 형태의 치료만 딱 해주고 편도염이나 뭐 이런 경우에도 다 같고 매 사람한테 맞는 그런 치료법을 많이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한국에선 제가 페니를 못 봤던 것 같아요. <laughs> 북한에서는 가루로 된 그런 페니실린을 가지고 병원에 가게 되면 거기서 뭔가 주사를 쭉 놔줘요. 그 안에다 막 그걸 섞어 이렇게 희석해야 되거든요. 맑아질 때까지. 그럼 맑아진 걸 갖고 계속 다니면서 없어질 때까지 제가 맞았었는데 주사 맞을 수 있는 그런 그 증명서랑 그리고 페니실린, 마이신을 항상 제가 갖고 다녀야지 주사를 맞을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는 병원에 그렇게 오래 다녀본 적이 없어요. 어렸을 때 아플 때는 좀만 약 먹어도 금방금방 낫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는 감기 하나 가지고도 일주일 넘게 이렇게 병원을 다녔었는데 한국에 와서는 3일 이상 병원에 꾸준히 다녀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가고 두 번 정도 가면 뚝 떨어지는, 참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오히려 한국에 와서 감기를 앓으면 더 세게 앓았는데 낫는 기간은 더 빨라서 매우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러한 모든 치료법들은 역시 북한 내에서도 평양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제가 농촌병원 나갔다가 그 열이 엄청 세게 나서 진료소를 가봤는데 제대로 된 주사기 하나 없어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진료소라고 해도 주사기 하나 제대로 돼 있는 게 없지? 의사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농촌은 정말 열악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농촌 사람들은 아프면 어디를 가지 대체? 그때 정말 막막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참 안타까운 게 북한에도 보면은 분명 좀만 가르쳐주고 좀 조건과 환경이 좋은 데서 일을 하게 해주면 충분히 사람을 잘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의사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환경이 제대로 잘 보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분들로서도 치료에 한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평양을 떠날 때 그때 최초로 신장 이식이라는 걸 했다. 그래가지고 북한에서 엄청 성과다 이렇게 난리가 났었는데 최근에는 또 모양산 의료기구 공장인지 그런 걸 또 리모델링을 해서 우리의 힘으로 의료기구를 많이 생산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안타까운 게 아직까지도 북한에서는 주민들이 아플 때 먹는 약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형편인데 그런 약 개발부터 제대로 집중해서 발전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한국에 와서 병원을 다녀보면서 놀랐던 점, 그리고 북한에서 어떻게 치료받았는지 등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이러저러한 병에 걸리기 마련이고 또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이 아프기 마련인데 태어난 곳에 따라서 이렇게 치료받을 수 있고 없고 더 오래 살 수 있고 없고 이렇게 나뉜다는 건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북한에도 보면 김정은이나 김정은 측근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남산병원, 봉화진료소 이런 것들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북한 지방의 어느 지역에서 태어난 어떤 주민들은 평생 제대로 된 치료 한번 못 받아보고 원인도 모르고 죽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루빨리 북한 주민들이 제대로 된 병 치료를 받아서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